경주 APEC 정상회의를 계기로 난항을 겪던 한국과 미국의 관세 협상이 극적으로 타결됐습니다. 수개월간 이어온 무역 협상을 타결하면서 그동안 우리 경제를 둘러싼 불확실성이라는 먹구름이 걷히게 된 건데요. 이번 한미 관세 협상 세부 합의 주요 내용과 앞으로의 과제를 이정희 중앙대 경영경제대학 교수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정말 긴 줄다리기를 이어왔던 한미 간 관세 협상 극적으로 타결이 됐습니다. 이번 에이펙에서 사실 타결이 어렵지 않을까 하는 게 중론이었는데 급진전이 됐어요. 어떤 이유가 있었을까요?
네, 일단 사실 팔월 말에 아, 한미 정상회담이 열렸었고요. 아, 그때 아, 이게 아, 모든 게 이루어지나 보다 이렇게 기대를 했었는데 사실 이제 공동 성명이 발표되지 않고 이제 이 개월 정도가 사실 지나면서 사실은 불확실성이 상당히 컸던 상황이죠.
예.
아, 그리고 이 에이펙에서 과연 어, 어떤 성과를 이룰까 아, 반신반의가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아, 있었고 사실 어, 새 정부가 출범한 지가 지금 이제 오 개월인데 그 오 개월 동안에 사실은 많은 애를 태웠죠.
네.
아, 출범하고 대통령 정상회담도 상당히 좀 늦었었고, 어, 취임, 어, 저기 새 출범, 정부가 출범하자마자 뭐 구윤철 경제부총리께서 뭐 바로 어, 미국을 가서 계속 협상에 이제 시작을 했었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여러 가지 뭐 요구사항들이 나온다든가 이런 것 때문에 사실은 이제 불안이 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아, 지금 뭐 한국도 그렇지만 미국도 여러 가지 국내 경제 사정이라 봤을 때 계속 이러한 불투명한 아, 협상 상태를 계속 이어가는 것은 미국 내에서도 사실은 아, 좀 이, 이롭지 않은 상태가 됐고요. 어, 그래서 이번 어쨌든 APEC 대담이 또 중국도, 어, 뭐 정상도 참석을 하기 때문에 하나의 한 계기, 계기는 될 거다.
네.
이런 아마, 아, 좀 기대감과 함께 그런 기회를 아마 주-, 미국도 이 기회에 아, 이, 이 협상 부분들을 좀 알리자, 알리자 이런 어떤, 어, 뭐, 뭐 하나의 뭐 전략인지 모르겠지만은, 어, 어, 그런 상황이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서 어쨌든 이번, 어, 타결은, 어, 상당히 기대보다는 그 이상의 어떤 그런, 어, 결과를 가져왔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볼 수가 있고, 어, 물론 이제 지금 팩트 시트가 지금 아직 발표가 안 됐기 때문에, 어, 조금, 아, 조금 애가 타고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팩트 시트가 빨리 발표가 돼야 정확하게, 그래서 조금 불확실성이 있습니다만은, 아, 지금 팩트 시트 발표를 현재 지금 기다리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렇게 관세 협상이 타결되기까지 정말 길고 지난했던 과정이었습니다. 그동안의 과정들을 좀 정리해 주신다면요.
네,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이 기 출범이, 아, 일월 이일 날 이제 취임을 하면서 시작이 됐습니다.
네.
물론 이제, 아, 선거 끝나고 나서 혹은 선거 이전에 공약에서 이미 이러한, 아, 관세에 대한 어떤 그런, 아, 지금 관세 전쟁이, 전쟁이 예고는 됐었습니다. 아, 됐었고, 아, 취임하면서부터 구체적으로 이제, 아, 그런 관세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죠. 나오기 시작했고, 아, 그러다가, 아, 그 전 국가를 대상으로 상호 관세를 부과하겠다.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는 이십오 퍼센트 상호 관세를 부과하겠다. 이렇게 이제 발표가, 아, 됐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우리 한국 입장, 특히 뭐 미국의 의존도가 수출 의존도가 높은 한국 입장에서 상당히 이제 그 부분들이 아, 크게 다가올 수밖에 없었고, 뭐 우리나라만이 아닌 일본이나 대만이나 모든 나라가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런 상황에서 아, 상호 관세율 부과를 시행을 이제 팔월 일일부터 시행이 되고, 어, 근데 이렇게 시행이 되는 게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물었죠.
음.
근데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유럽은 아, 합의가 좀, 어, 그, 그 사이에 됐습니다. 됐기 때문에 일본은 십오 퍼센트 관세로 이제 갔거든요.
네.
근데 우리는 이제 사실 경쟁 국가인데, 어, 그런데 이십오 퍼센트가 되면 우리는 상당히 불리한 상황이 됐고, 이미 자동차 같은 경우는, 어, 전체적으로 수출이 조금 늘었습니다만은 대미 수출은 계속 줄었습니다.
예. 네.
이미 벌써 이런, 어, 이 관세 후폭풍 부분들이, 어, 자동차에 영향을 미쳤었고요. 어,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 하루 빨리, 빨리, 어, 적어도 일본과 같은 수준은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아, 이런, 아, 사실을, 아, 좀 목마름이 사실은 컸던 상황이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런데 이제 이번에, 아, 십오 퍼센트 관세로, 어, 이렇게 확정이 됐다. 물론 이제 발표가 안 돼서 지금 아직 시행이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만은, 아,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불확실성이 많이 거쳐진, 아, 상황이 현재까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음. 네. 네, 그럼 이제부터 협상 결과를 좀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약속이 됐던 삼천오백억 달러의 대미 투자, 그 중에서 이천억 달러를 현금 투자를 하고 나머지는 십 년 동안 나누어서 투자하는 형태로 이제 협상이 됐습니다. 이 자체는 어떤, 어떤 수준이라고 보십니까?
네, 사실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수준 맞습니다.
예.
아, 근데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오천오백 불을 요구를 했고, 어, 그런데 그럼 삼천오백 달러를, 어, 우리가 과연 감당할 수 있겠는가?
음.
아, 그리고 또 문제는 뭐냐면은 트럼프 입장에서는 임기 내에, 어, 이러한 투자가 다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거죠. 어, 그럼 임기 내가 삼, 사 년인데 이 삼, 사 년 내에, 어, 이 삼천오백 불을 미국에다가 투자한다는 것은 사실, 어, 우리 한국 입장에서는, 어, 대단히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상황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런데 이제 계속 현재 지금 관세 협상, 관세율을 올리겠다고 하는 것은 이걸 지렛대 삼아서 대미 투자를 강화해라는 거 요구이기 때문에, 이걸 들어주진 않을 수는 없었고, 그런데 이번에 다행히 아, 이걸 십 년을 분할로 투자하겠다.
예.
그래서 이제 이천억에 대해서는 아, 매년 이백억씩, 이백억 달러씩 십 년간의 분할 투자하겠다. 아, 이렇게 이제, 아, 결정이 됐습니다.
음.
아, 결정이 됐고, 나머지 이제 천오백 달러는 마스가, 아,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조선 관련돼서 이제 투자가 이루어지는 거고요.
네. 음.
어, 그래서 그런 면에서 우리가 일본에 비했을 때는 상당히 선망하고 유리한 어떤 그런, 어, 투자, 아, 지금 결과를 만들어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또 궁금한 게 언급을 해주셨던 것처럼 연간 현금 투자의 상한이 이백억 달러로 정해졌습니다. 이 정도를 미국으로 달러로 보내면 이 정도는 우리 외환 보유고가 감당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수준인가요?
네, 아마 정부가 협상에 임할 때 이 이백억 달러의 어떤 이 카드를 가져간 것은, 아, 지금 한국은행에서도 발표를 했지만은, 아, 이백억 달러가 우리 아마, 아, 외환을 현재 지금 외환 보유고 보유액이 한 지금 시월 기준으로 한 사천삼백억 불 정도 됩니다.
예. 음. 예.
되는데, 아, 요 지금 외환 보유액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우리가 좀 감당할 수 있는 정도 수준이 아, 한 이백억 정도 달러다, 이백억 달러 정도다, 이렇게 이제 봤기 때문에 아마 그 협상 카드를 가지고, 아, 이것은 우리가, 아, 좀, 아, 물론 부담이 되겠지만은 그래도, 아, 감내할 수준이다, 이렇게 해서 아마 협상에 임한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충격의 가능성이 많이 약화가 됐다라고 분석해 주셨고요.
그렇습니다.
투자 이익의 배분 방식이 오 대 오다. 이것도 눈에 띄는데 이건 어떤 의미입니까?
네, 오 대 오, 그러니까 이게, 어, 사실 이제 투자를 하게 되면은, 어, 원금이 있을 거고요, 그죠?
예.
어, 있고 이제 그 수익이 생기지 않습니까?
음. 네.
수익이 이제 수익을 오 대 오로 이제, 아, 나누겠다는 겁니다. 아, 원래 한때는 뭐 이 수익을 전체를 다 미국이 가져간다는 이런 이야기도 나와서, 아, 이걸 우리가 투자를, <laughs> 우리가 투자하면 투자한 주체가 이 수익을, 어, 가져와야지 이걸 왜, 어, 미국이 가져가느냐, 아, 이런 사실은, 아, 상당히 우려가 있었습니다만은 오 대 오로 이제, 아, 배분을 하고요.
예. 음, 그런 이야기도 있었죠. 예. 음.
어, 배분을 하고, 아, 나머지 이제 뭐 우리 투자의 원금에 대해서는, 어, 나중에 이 원금에 대한 어떤 그런 안전장치들을 만들었기 때문에, 아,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큰 뭐 손실을 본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이제 좀, 어, 우려가 줄어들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또 이번 협상 타결을 통해서 그나마 좀 한숨을 돌리게 된 업종이 자동차 업종일 것 같습니다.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가 십오 퍼센트로 낮아졌는데 정말 다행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자동차 하면은 일본과의 경쟁이, 특히 미국 시장에서 일본과의 경쟁이 치열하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사실은 경쟁력을 많이 이제 높였기 때문에 일본의 일본 어떤 시장의 어떤 점유율을, 미국에서 일본 시-, 자동차의 시장 점유율을 많이 우리가 뺏어왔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만약에 이렇게 일본은 십오 퍼센트, 우리 이십오 퍼센트를 만약에 이제 이렇게 이어간다 그러면은 우리는 타격이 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아, 적어도 경쟁자하고는 어, 동일한 수준으로 맞춰줬다는 것은 그다음부터는 이제 이 관세 문제가 아니라 뭐 각, 각자의 품질 경쟁력, 어, 가격 경쟁력으로 이제 싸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우리가 좀 지금까지 볼 때는 좀 유리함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또 한시름 더는 걸 넘어서 또 수혜를 본 업종은 단연 조선업입니다. 이번 한미 관세 협상에서 한미 조선업 협력, 그러니까 마스가가 결정적인 지렛대 역할을 했습니다. 양국 정상의 모두 발언 직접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And I know we're working in the Philadelphia yards and in various other places in the United States where you're coming. We're gonna make ships together in the United States, and we're gonna start up shipbuilding, and we'll be right at the top, or at least toward the top, in a pretty short period of time.
우리 대한민국도 어, 대미 투자 확대를 통해서 또 대미 구매 확대를 통해서 어, 미국의 제조업 부흥을 지원하고 조선 협력도 적극적으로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대한민국 경제에도 도움이 되고 또 미국의 경제 발전에도 도움이 될 뿐 아니라 아주 오래된 한미 동맹을 실질화하고 심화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천오백억 달러가 조선업에 투자가 되기로 확정이 되면서 마스가 본궤도에 오를 전망이죠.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어, 미국에선 조선업이 아, 이제 그동안에 사실은 이제 주요 산업에도 불구하고 경쟁력이 떨어졌기 때문에 아, 조선업이 거의 뭐 전무한 상태였다. 상업용 쪽은요.
네.
그랬는데 아, 이번 아, 트럼프 정부는 조선업을 살려야 되겠다. 아, 이렇게 하고 아, 조선업을 미국 스스로 살릴 수가 없기 때문에 한국 같은 아, 이런 조선업의 경쟁력을 가, 가진 국가가 함께 참여를 해주기를 바라는 거였죠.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천오백 어, 달러를 투자를 이제 하기로 했습니다.
네.
아, 이 마스가 프로젝트인데 이 부분은 이제 한국 기업이 주도를 하는 거고요.
음.
주도를 하고 또 한편에서 투자 외에도 이제 보증도 포함하는 이런 형태로 가기 때문에 아, 우리 부담을 조금 줄였다. 아, 그리고 사실 조선업이라는 것은 아, 이게 어, 뭐 원한다고 해서 몇 년 만에 아, 다시 어, 부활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공급망 자체가 이미 벌써 미국은 무너져 있는 상태고 한국은 우리 공급망이 잘 갖춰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 공급망 전체를 그냥 들고 옮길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시간은 걸릴 거다 이렇게 보고요.
네. 음. 예.
어, 단지 우리가 아, 미국에서의 어떤 그런 협력을 통해서 미국의 조선 어, 이런 수요는 많기 때문에 아, 그런 시장을 우리가 아, 함께 아, 우리의 시장으로 좀 만들어가면서 협력을, 기술 협력을 이루어진다 그러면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조선업에는 아, 또 유리한 상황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아, 보입니다.
네. 반도체의 경우에는 관세를 대만보다 불리하게 하지는 않겠다라는 게 언급됐습니다. 이건 어떤 의미입니까?
그렇습니다. 사실은 반도체의 가장 이제 큰 경쟁, 자동차의 경쟁자는 일본이었고요.
예.
반도체 경쟁자는 대만입니다.
음.
대만인데 어, 대만하고 분리를 했지만 우리가 상당히 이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대미 수출, 수출에 있어서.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적어도 대만 경쟁자하고는 동일한 수준에서 이루어질 거다.
음.
이렇게 이제 이번에 어, 합의에 담았다는 것이고요.
네.
아, 그리고 어, 사실 지금 아직까지 반도체가 그러면 어, 관세를 어떻게 할 거냐, 언제부터 할 거냐 아직 결정이 안 됐습니다. 아, 이 부분들이 좀 불확실성이 남아 있지만은 어, 그러나 미국도 계속 이, 이것을 계속 어, 늦출 수는 없을 것이고, 그리고 어, 미국 입장에서는 대만이나 한국의 어떤 그런 협력과 투자가 절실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그 부분들이 아마 한국에 대한 어떤 그런 관세율을 고관세율을 한다든가 이러진 않을 거다.
네.
아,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음.
아마 좀 더 협력적으로 가지 않을까. 이미 이번에 뭐 젠슨 황이 한국을 와서 상당히 우호적으로 우리 한국의 반도체 기업들하고의 협력적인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그만큼 미국에서도 한국의 어떤 그런 반도체 기술과 이런 투자, 협력이 절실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주 불리한 상황이 되지는 않지 않겠는가 이런 조심스러운 전망을 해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모두의 관심은 팩트시트나 이 엠오유 서류가 언제쯤에 발표가 될까 이 부분 아니겠습니까? 언제 발표될까요? 어떤 부분이 이렇게 발목을 잡는 겁니까?
어, 지금 뭐 알려진 바로는 아무래도 어, 이런 이제 안보적인 측면이 있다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예. 음.
아, 그래서 만약에 지금 십일월 중에, 십일월 중이라도 어, 이게, 아, 팩트시트가 이제 발표가 되게 되면은 이 적용은 이제 십일월 일일부터 어, 소급 적용이 되니까 아, 되겠는데, 만약에 또 십일월이 넘어서면은 또 십이월로 또 넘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예.
그래서 아무래도 아, 그런 좀 후속적인 여러 가지 협상들이 아, 조금 마무리될 쯤이 되지 않겠는가.
음.
이것도 뭐, 아, 계속 시간을 끌 수는 없을 거니까 아마 정부는 아마 십일월 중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뭐, 어, 좀, 어, 기대를 하고, 어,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어쨌든 미국과의 상황이, 아, 거기에 따라서 아마, 아, 조만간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예. 네. 음. 뭐 뭔가 미국 내에서 조율이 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으로 보이는데 아마 조만간 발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번 협상 타결로 한숨 좀 돌리게 됐는데 그래도 앞으로의 과제도 남아있지 않습니까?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어, 사실 우리가 한숨 돌렸다. 인데 그런데, 어, 지금 앞에서 반도체라든가 주요 품목만 이야기를 했지만은 예를 들면 중소기업도 혜택을 좀 받는가?
예.
왜냐하면 주요 대기업들만 혜택 받지 않, 받는 게 아닌가 그러는데 뷰티 같은 경우는 대미 수출이 상당히 늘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음.
늘고 있는데 이번에 십오 퍼센트 관세 적용이 되고 이러면은 아무래도 불확실성이 제거되면서 탄력을 계속 받아갈 수는 있겠다 이렇게 기대도 해보고요.
네.
이제 문제는 이제 이런 팩트시트가 빨리 나와줘야 될 것이고, 아, 그다음에 이제 반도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그런, 아, 아직도, 아, 좀 불투명한 부분이 있다 이런 부분이 있고, 그다음에 철강, 알루미늄 이런 부분들이 지금 오십 퍼센트 관세를 지금, 어, 부과받고 있거든요.
음.
이런 부분들이 좀 더 후속적인 어떤 그런 협상을 통해서 이 부분들을 좀 낮출 수 있는, 어, 길을 좀 만들었으면 좋지 않을까. 이런 과제는 함께 가지고 있다.
음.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정희 중앙대 경영경제대학 교수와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